오늘은 시원이 폐구균 예방접종을 하러 가는 날인데 처음으로 아무도 없이 제가 혼자 데리고 가고 있어요. 자고 있네. 가서 만나. 체크를 하고 들어가 볼게요. 나왔어요. 오늘 몇 킬로인가요? 어이구, 쭉쭉 자라네. 7.1킬로. 아, 편안하신가요, 고객님? 이제 가야 합니다. 거기 집이 아니에요. 너네 집 안방이 아니라고요. 너 이제 저기 들어가서 주사 맞을 거야. 저기 들어가서 주사 맞을 거야. 아무것도 모르고 체리만 보고 <laughs> 했는데 별로 울지도 않고 잘했어요. 아픈 걸 잘 참나 봐. 아이고. 에, 그랬어요? 에, 아팠어요. 잘했어요.
네.
졸려. 현서야, 안녕.
안녕하세요.
졸려. 우리 현서.
안녕하세요.
우리 현서 많이 컸네. 자, 너 자라. <laughs>
표정 봐. 아니, 애기 못 깼어.
어?
진짜 많아가지고. 머리숱이 많아서 못 깼어.
아.
아, 귀여워.
야, 되게 큰 애기처럼 나온다.
<laughs> 큰 애기 같아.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큰 애기야, 큰 애기.
<laughs> 야, 너 되게 큰 애기처럼 나와. 반면 현서.
너무 조그만하지?
반면 현서, 너에 비하면 신생아. 그치. 봐봐, 친구야, 너, 친구.
시원이가 이제 170ml를 먹어가지고 큰 젖병으로 바꿨어요. 170ml를 거의 7분? 그 정도면 다 먹어요. 놀라운 김시원의 세계. 왜 깊이 못 자는 거야? 힘들어, 시원이? 아이 서러워, 아이 서러워.
주사 잘 맞았어요? 응. 오이, 오이. 됐어. 헉! 난 누구야? 누구야? 이모.
이모 와서 자다 깼어.
이모. 이모. 어이구, 기분 좋아요. 어이구, 그거 무슨 포즈신가요? 이렇게 멋쟁이 하는 거예요? 에, 이거 힘 주는 거예요. 오, 오, 조금 힘들어요? 아이, 어? 아이, 잘 거야, 안 잘 거야? 안 잘 거야. 알았어, 자지 마. 이모랑 놀을 거야? 이모랑 놀 거예요? 응, 놀 거예요. 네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좋아, 안 좋아? 좋아. 아이고, 좋아. 오, 오, 오. 이제 이모랑도 말할 거예요? 이렇게 했지? 응. 그랬더니 좋아서 웃었지? 응. 아, 귀여워.
160ml를 타줬는데 반밖에 못 먹었어요. 아이고, 못 먹겠어? 아이고, 시원이 아프고 난 다음부터 수유 패턴이 다 망가져가지고 이렇게 아침에 또 150ml밖에 안 타줬는데 이만큼이나 남겼어요. 시원이 77일인데 이제 100일이 거의 돼가니까 머리카락이 <laughs> 엄청 빠지기 시작했어요.
둥둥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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. 시원아, 아이고 우리 시원이 힘들었어? 응? 주사 맞고 힘들었어요? 아이고 참말로.
눈 띵그래졌어.
엄마 여기 있어. 자. 왜? 왜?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쌩쌩 불어도 괜찮아요. 시원이는 씩씩하니까. 모르세라니까.
그냥 잠들었어.
<laughs> 모르세. 할머니 떠들어 나는 잘난다. <laughs> 그치, 웃기지? 이거 좋아. 여기도 여기도 사타구니도. 에이, 사타구니도 이렇게 할머니가 이쁘게 시켜주네. 됐다. 좋다. 아유.